자, 돈 오브 아레나 라운드 육 이 두 번째 세트입니다. 임페리얼 가드의 가랑비 선수 첫 번째 경기에서 아쉽게 패배를 하면서 그 선빵을 맞았어요. 선빵을 맞게 되면 이제 정신 어마어마하지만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맵 슈라이온 엑셀리온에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다시 또 칼을 갈고 계실 것 같고요.
Bless us, great one.
일단은 challenger로서 첫 번째 경기를 먼저 따낸 임페 어, 카오스의 서운가님께서 서운가님의 build부터 보도록 하죠.
We're here to serve, Master.
자, 첫 번째 경기 유탄 culti와 turret, 그 다음에 horror와 defiler 등으로 어, 경기를 승리하신 카오스의 서운가님이었는데 이번에는 build가 다릅니다.
We're here for the dark gods.
Temple build!
Chaos is strong.
거기다가 cultist 두 군데 나와주고 있고 일꾼 뜁니다.
Anything for the great powers.
이거 설마 예상했나요, map을? 이거 예상을 했다면은 좀 소름 돋는데,
We are chaos. Chaos is strong.
어? 자, 이 슈라이온 엑셀리온 같은 경우에는 map이 양쪽으로 이제 리싱, 리스, 그, 전략지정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쪽을 뺏기게 되면은 굉장히 가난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고 협소하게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치명적이게 될 수가 있거든요.
Bless us, great one.
자, 이번에 turret 박아주고 있는 카오스, 카오스가 강제 노역을 이용해서 더 짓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heavy부터 turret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My life is forfeit. We're here for the dark gods.
거기다 범위도 정확하게 이 리싱과 가드맨까지 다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지어졌기 때문에 이거 가, 임페리얼 가드 먹을 수 없는 상황. 자, 결과적으로 막을 수 없었어요.
We're here for the dark gods.
자, heavy부터 turret 지어졌기 때문에 가드맨 갖다 절대 밀 수가 없고요.
Our victory is assured.
거기다가 일꾸 다요. 일꾸 다 씁니다. 이러면 포탑을 더 이상 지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포탑까지 나와요. 아, 그러면은 이제 할 수 있는 거 임페리얼 제너럴과 커미사르와 가드맨들 이용해서 한번 찔러서 밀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러면서 카오스 보세요. 탱마 뽑고 cultist 갖다 깃발 다 먹어주면서 내정합니다.
Grant us our victory is assured.
야, 이러면은 상대편은 자원을 못 먹기 때문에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고, 거기서 리싱이 여기까지 막았고요. 카오스 좋아요. 좋습니다.
We will serve you, and in return, grant us the power of the dark gods.
여기서 cultist만 안 잃으면 좋아요. 거기 사거리 싸움. 자, 들어가죠. 자, 근데 이거는 수리를 받을 수 있는 어 heavy부터 turret이 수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 임페리얼 가드랑 카오스의 이 heretic과 수리 능력을 비교하면은 이 테페, 테크, 테크프레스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싸우면 당연히 카오스 turret 질 수밖에 없지만, 상대편이 이 turret 때문에 이 전략지를 못 먹고, 그 다음에 Tactical Marine build를 썼잖아요.
Whatever you desire. Our victory is assured.
카오스 Space Marine build를 쓰면은 임페리얼 제너럴과 가드맨 build, 네, 가드맨 찌르기에 굉장히 취약한데 지금 임페리얼 제너럴이 여기 묶여있느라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What is your wish, great one? We're here to serve, Master.
카텍마들은 깃발까지 먹고 중앙까지 들어왔고 카오스 로드까지 합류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임페리얼 제너럴이 지금 카오스 본진 들어가기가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heretic들 아무런 소모 없이 그냥 다 건물 지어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이제 두 마리 그대로 살아있죠.
Can I serve? Bless us, great one.
거기다 오히려 여기서는 카텍마를 이용해서 압박까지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임페리얼 가드 입장에 답답해요.
자, 사이커까지 달아주면서 근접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임페리얼 가드이기 때문에, 임페리얼 제너럴이기 때문에, 아, 자원 상황 볼까요? 자, 임페리얼 가드 오십육에 십, 그 다음에 카오스가 육십팔에 전기자원 이제 올라갑니다. 아직까지 리싱, 아직까지 전략진이 몇 개 안 먹었다는 걸 생각했을 때는 카오스가 자원을 훨씬 많이 벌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이쪽 리싱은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자, 주의해야 되는 거, 이제 임페리얼 가드의 가드맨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많고 밀도가 높기 때문에 엠신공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유닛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카오스 로드가 강력하더라도 엠신공 잘못 당해가지고 썰리면 좀 위협적입니다. 자, 스리소울 먼저 갈겨주고, 자, 임페리얼 가드가 가드맨들 먼저 쏘, 아, 택티컬 마린부터 쏴주고 있습니다. 가드맨 두 분대기 때문에 탱마 아파요. 자, 그 사이커 먼저 썰렸고요. 어? 자, 택티컬 마린도 꽤 많이 잡히고 있는데 그래도 사이커 잡고 가드맨도 많이 잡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러면 터렛 찍고 있어요. 아, 터렛 짓는 시간까지. 자, 일단은 카오스 로드가 어느 정도 몸빵을 해주면서 지금 하나하나씩 썰어주고 있는데, 자, 이제 attach 해가지고 도망가야죠. 도망가야 됩니다. 이제 터렛이 있기 때문에 터렛 사거리 안에서 싸우는 게 좋거든요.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카오스 지금 relic 두 개까지 먹을 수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임페리얼 가드가 아직까지 갇혀있고 여기 깃발도 못 내리고 있는 상황. 이러면서 카오스 이 티어 아직 못 찍고 있는 상황. 임페리얼 가드도 못 찍고 있어요. 서로가. 이런 상황에서 자원 벌고 있는 게 임페리얼 가드보다 카오스가 더 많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하지만 스리소울 때문에 또 카오스 로드가 위험했는데, 자, 이거는 카텍마 두 군데까지 안정적으로 갖춰진 임페리얼 가드가, 아니 카오스가 너무 좋은 상황이에요. 아직까지는 너무 좋습니다. 임페리얼 가드 지금 계속 임제 장군님 썰리고 사이커 썰리고 가드맨 썰리고 하느라 자원적으로 피해, 피해도 많이 보고 있는데, 지금 깃발조차도 자기가 먹어야 될 걸 못 먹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시간적으로 압박을 받고 자원적으로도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이 티어가 이제 안정적으로 가게 돼서 이게 헤비부터를 달게 되고 라이노 플레이가 되게, 되기 시작한다면 임페리얼 가드로서는 되게 난감한 순간이 분명히 오게 될 겁니다. 이 시라이온 엑셀리오니아 맵이 가운데를 이용해서 빠르게 좌우로 이동할 수 있는 맵이기 때문에 이 라이노만 갖춰진 헤비부터, 헤비부터가 달려있고 라이노까지 갖춰지게 되면은 임페리얼 가드로서는 그걸 막기가 굉장히 까다로울 수가 있고요. 물론 키메라 플레이를 같이 따라갈 수 있겠지만, 자, 전수통제소 완성이 되면서 유탄이 달리고 있는 임페리얼 가드 가드맨들. 자, 이러면서 카오스는 이 티어 찍었어요. 네, 카오스가 지금 현재 이득을 많이 본 상태고 거기다 armory를 안 지었기 때문에 이 티어를 먼저 훨씬 더 빠르게 찍을 수 있었습니다. 이에 반면에 임페리얼 가드는 이 티어 찍기 위해서 자원이 한참 모자란 상황. 이거 잘못하다가는 카오스가 이 티어 누르면은 찍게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 가운데 요충지 먹고 있던 cultist 충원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뒤로 빠져줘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빼줘줘야 됩니다. 어? 그냥 먹나요? 어, 이거 좀 무린데?
아, 이거는 이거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유탄 방금 아니었어도 좀 위험한 상황이었고, 자, 여기 turret 지어주면서 또 견제하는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이러면서 이쪽은 이제 만약에 Imperial General 보이자마자 바로 들어가야죠. 자, turret 위치도 너무 계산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 너무 좋네요. Turret 위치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에 이쪽은 Cultist와 heavy, 어, Cult heavy bolter turret 갖다 견제를 해주고 있고, 다 들어갑니다. Guardman과 Imperial General이 있는 거 보자마자 바로 들어와서 일꾼부터 일꾼부터 그냥 썰어도 될 것 같고, 아, 그냥 Guardman 잡, 잡아주나요? 잡아주고 일꾼 못 찍게 벙커시트 안, 아이고, 아이, 들어가네요. 자, 그래서 상관없습니다. 이미 커, 지금 Guardman들이 지금 몰아빵이 났고, 어, Cultist도 살아갔고, 자, 들어가면서 Guardman 혹시 썰어내나요? 아, Guardman까지 썰어내지 않고요. 자, 이러면서 Imperial General도 급하게 복귀를 했지만 이쪽에 있는 리스닝을 지켜낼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자, 일꾼 가서 수리를 하나요, 그냥? 아, 지켜내네요, 이거를. 자, 가이브 선수도 빠르게 벙커 시스템을 이용해서 Imperial General 먼저 보내가지고 밀어내고, 거기다 일꾼까지 나와가지고 수리를 해주면서 이걸 지켜냅니다. 자, 카오스 지금 유탄 Guardman과 Imperial General, 그 다음에 수리에 의해서 이 라인을 못 깨고 결국 뒤로 가, 뒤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하지만 이 tier가 이미 완성되었다는 거. 거기다 발전기가 네 개나 있고 heavy bolter, 아니 카오스 Armory에서 지금 약자 수초 업그레이드까지 되고 있습니다. 거기다 Plasma Gun도 어느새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딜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런 Imperial Guard 이 tier 사십, 사십 퍼센트. 아직까지 이 tier 찍기 위해서는 확실히 많이 남았고 슈리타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Guardman들. 자, 거기다 이 수리하는 게 사실은 공짜로 수리하는 게 아니고 자원을 들여서 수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수리를 하면은 자원이 모일 수가 없어요. 지금 계속 수리하면은 지금 팔십육이나 벌고 있음에도 자원이 늘어나는 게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가 않죠. 자, 거기다 heavy bolter 달아주나요? Heavy bolter 아직까지 달아주고 있지는 않고 Machine Pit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서 계속 업그레이드, 맹렬한 돌격 업그레이드, 이동 속도가 증가를 하고요. 자, 가운데 요충지가 아직 카오스에게 안 넘어갔다는 점에서는 Imperial Guard가 그래도 할만한 상황이고, 이 tier가 완성이 된 상황에서 이제 총살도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Imperial Guard 자원 상황. 일단 기갑사령부 지을 수 있는 상황이고, 발전기 세 개째. 이러면서 attach 달아주고 있습니다. Add-on이죠. Add-on 달아주고 있고, 자, 유탄의 괴랄한 딜을 이용해서 turret 밀어주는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사거리 딱 돼가지고 이쪽에는 heavy bolter turret 먼저 한 개 깨질 것 같네. 이거는 붙어도 수리 못합니다. 아, 판단 보세요. 깨질 것 같으니까 바로 빼주고 있고, 송가리님 폼 너무 올라갔네. 자, 이번에 Rhino까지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업그레이드 계속 중화기수가 업그레이드 되고 딜링까지 늘어나고 있고요.
이쪽은 아직까지 기갑사령부가 없고 키메라가 나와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플레이 컨트롤 잘못하면은 가드맨 두 군데 순식간에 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스캔 뿌렸죠. 스캔까지 뿌려주면서 상대편 위치, 병력들 위치 파악을 했는데 라이노 봤습니다. 자, 라이노 봤기 때문에 들어가죠. 네.
Yes,
굳이 이 평, 이 뭐야, 활, 이 평지로 나가가지고 개, 개활지, 예, 개활지로 나가서 굳이 heavy bolter trap을 같이, 아, heavy bolter를 맞상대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임페리얼 가드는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이 중앙 팀이 있기 때문에 자리 잡고 싸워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기갑사령부를 빨리 올려가지고 키메라를, 키메라를 이용해서 똑같이 기동성을 마-, 갖춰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카오스가 자원이 백십, 백이십에 육십, 임페리얼 가드가 구십팔에 삼십, 자원 차이 아직도 많이 납니다. 자, 근데 머시가지 조주 제대로 돌아왔고, 자, 버서커 켜주면서 heavy bolter 업그레이드 되어 있기 때문에 딜 세요. 가드맨 하지만 한 군데 썼는데 실패했고, 연막탄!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연막탄 들어가니까 엄폐지형 보너스를 받기 때문에 라이노가 좀 더 빨리, 빨리 파괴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좀 더 버틴 모습이었고요. 자, 라이노는 터진 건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은 라이노 한 대 외에는 그렇게까지 큰 피해 없이 도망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요. 자, 이번에 카오스 삼 티어 찍었나요? 삼 티어 아직까지 안 찍고 있는 상황. 헤탈론 뽑고 있고요. 임페리얼 가드는 아직까지 기아사령부가 없는데, 아, 이거 보세요. 양방향치기 너무 좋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소서러가 건불 데미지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헤탈론과 들어가면 막을 수가 없는 상황. 가가지고 heavy bolter turret 먼저 뽀개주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정리해주면 이쪽 라인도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라스캐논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이쪽은 지금 카오스 로드와 어스파이링 챔피언을 이용해서 priest를 상대하지만 조금 빡센 상황. 이쪽은 임페리얼 제너럴, 제너럴이 열심히 싸워주고 있고요. 자, 서로 컨트롤 잘해야 됩니다. 판단도 잘해야 됩니다. 어, 근데 송하님 컨트롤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자, 카테마 이러면 안 돼요. 카테마가 삼 tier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카테마 이러면 안 되고. 자, 일단 서로가 양 선수가 미, 마이크로 컨트롤을 이용해서 최대한 전투를 벌여줘야 되는 상황이고, 헤탈론 계속 나오면서 압박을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운데 cultist는 깃발 먹으러 가나요? 자, 임페리얼 가드 지금 병력들이 군대 수가 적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계일 것 같고, 아직까지 기갑사령부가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원적으로 계속 피해를 보고 이거를 복구하는 과정 속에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자원 상황도 팔십육 대 삼십으로 아직 안 좋은 상황이고요. 이에 반면 카오스 백이십팔에 육십으로 자원 빵빵합니다. 지금 Defiler 눌-, 이미 눌려있고 라이노까지 눌려있고요. 자원이 너무 많아요 지금 카오스. 거기다 이번에 피해를 최대한 많이 줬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카오스가 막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카오스가 자, 일단 Imperial Guard Plasma Gun과 유탄을 같이 섞어주면서 종합 선물 세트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카텍마들 Rhino까지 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Defiler까지 있기 때문에 가드맨들 이거 전열 잘 관리해야 되고요. 이 Defiler knockback이 굉장히 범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 가드맨들 벌써 맞기 시작하죠. 모라 데미지 세요. 자, 최강 중보병과 Rhino 와가지고, 와가지고 Berserker 켜주나요? Berserker. 자, 일단 머시가 저주 걸었지만 Defiler 때문에 가드맨들이 뒤를 막을 수가 없는 상황. 엄폐 지형에서 빠져나갈 수밖에 없고요. 해탈론 갔다가 쳐주고 있지만 라스트 레이저 캐논 때문에 큰 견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지만 이쪽에서 가드맨들을 밀어내는 성공하면서 여기 있는 리스닝까지 압박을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리스닝 여기 늦게 지어졌나요? 아, 예, 그렇구나. <laughs> 예, 네, 제가 못 잡았네요. 자, 이러면서 일단 자원 업그레이드 되면서 백이십, 백, 아, 백십까지 따라가고 있는 가랑비 선수입니다. 자, 이러면서 카오스 삼 tier 찍었습니다. 십삼 분 십칠 초.
Victory countdown has begun.
굉장히 늦, 늦은 타이밍이긴 하지만 그래서 삼 tier를 먼저 찍었어요. 근데 Imperial Guard 아직까지 기갑사령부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build 타이밍이 훨씬 더 지금 카오스가 빠르기 때문에 아, 이렇게 가다가 일 경기처럼 Possessed Marine과 오블리의 등장으로 인해서 밀릴 수 있겠는데요? 자, 거기다 연막탄 있기 때문에 연막탄 써주면은 엄폐 보너스 받을 수 있거든요? 아, 연막탄을 일단 쓰지 않고 썼나요? 썼는데 임팩트가 안 뜨는 건가? 네. 하여튼 예, 연막탄을 안 쓴 것 같습니다. 예, 좀 생각보다 많이 녹는 거 보니까 안 사용 안 했던 것 같고, 자, 일단 이가드맨과 중화기 팀으로 이해, 이용해서 최대한 막아주고 있는 가랑비 선수지만 가운데 요충지 깃발도 cultist로 올려주고 있는 서운가드님이시고요. 양쪽 relic도 차지한 다음에 리스닝까지 올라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자원 차이 계속 벌어집니다. 백사십에 칠십구. 거기다 리스닝 업그레이드 되면은 자원 더 늘어날 수 있고요.
Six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자, 이러면서 삼 tier가 거의 완성되기 직전이고 벌써 이미 cultist 두 군데, 두 마리 모여서 바로 Sacred Circle과 Demon Pit를 지어줄 준비를 하겠죠. 자, 엄폐 지형 껴가지고 최대한 시간 끌어주면서 카오스 같은 경우는 시간 끌어가지고 삼 tier 유닛, Possessed Marine과 오블리만 갖춰지면은 여기 있는 중화기 팀 문제가 더 이상 되지 않습니다. 이 Plasma Gun이 잔뜩 달려있고 가드맨 숫자가 많은, 많다면 Possessed Marine이 들어가다가 녹을 수 있는 그림이 나오긴 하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고 Defiler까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가드맨들이 현재 위협, 위협적이지가 않고요, 전혀. 이 Possessed가 슬슬 활기칠 수 있는 그 그림을 굉장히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밥로스만큼 그리고 있습니다. 거의 뭐 썩, 썩로스인데. 자, 이러면서 Rhino로 계속 뽑아주고 있어요. 이거 혹시 옛날에 그 강민 선수가 아비터에다가 할로이, 할로우 걸어가지고 그 약간 이제 분신, 분신술을 썼던 것처럼 혹시 이거 Rhino 위장막을 쓰려는 거 아니겠지 설마?
Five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Rhino 한 대가 터졌었나 아까?
터졌었나 보네요. 자, 라이너가 두 대째예요 지금. 자, 이러면서 지금 Obliterator 나와주고 있고, 자, Possessed Marine도 준비가 돼야 될 것 같고요. Possessed Marine 아직까지 나오고 있진 않고요. 자, 지금 라이노가 아까 한 대 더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없네요. 자, 이러면서 이따 들어갑니다. 라이노 두 대. 아, 이거는 나중에, 아, 오케이, 알겠다. 이거는 나중에 카텍마들 머신가 저주 걸리면 얘로 빼올 생각이구나. 아, 좋네요. 이 사후 도모하는 것까지 너무 좋습니다. 아, 순식간에 중앙에 노출됐던 거 썰리고 연막탄 썼고요. 이러면서 엄폐 지형 보너스 받고 가운데 깃발 내리고 있는 가드맨들 깃발은 내리지만 여기 있는 이 카테마 때문에 피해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barrack도 파괴가 되면 중앙이 더 이상 나올 수가 없고요. barrack 지금 추가로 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압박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여기는 카, 카오스 소서러 갔다가 왼쪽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Possessed Marine 준비됐고, Obliterator 오블리 뒤에 나왔나요? 오블리 어딨죠? 오블리 찍혔습니다. 오블리 나오면서 이제 Imperial Guard 이 tier, 오 tier 병력 갖다간 절대 막을 수 없는 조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가운데 Possessed Marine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Imperial Guard에 있는 가드맨 병력들 깃발 내리다가 거의 전멸하기 직전이고요. 깃발은 내렸지만 이 가드맨이 훗날에 이 삼 tier 카, 카오스 유닛들을 잡아놔야 되기 때문에 아, 지금 좋지 않습니다. 이러면 카텍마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라이노 갔다가 완전히 홍길동처럼 그냥 왼쪽에서 나-, 오른쪽에서 있다가 태워가지고 왼쪽 나왔다가 이 엑셀리온, 시라운 엑셀리온이란 맵을 너무나도 활용을 잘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기가사령부까지 파괴가 되면은 더 이상의 기갑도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라이노, Defiler를 막을 수만 있을 만한 유닛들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 거기다 오블리까지 지금 아무, 아무런 방해 없이 지금 화력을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Heavy Bolter turret 같은 거는 금방 부술 수 있죠. 아, 기갑사령부까지 파괴가 되면서 아, 이제 Imperial Guard가 Fall of Cadia가 점점 실현되기 직전이거든요. 자, 폭격 들어갔지만 카텍마 많이 잡긴 했는데 이 폭격 이후에 더 딜을 넣을 수 있는 카르스킨이라든지 오그린이 없기 때문에 석관이 분위기 좋습니다. 이번 경기 거의 다 잡았습니다. 지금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정도 잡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자, Defiler랑 라이노 계속 전진해요. 파타시 써주면서 오블리 묶어주고 있지만 이 카텍마 두 부대를 막을 수가 없어요. 아, 지지 나오면서 썩어님께서 두 번째 세트까지 잡아내면서 순식간에 이 연승으로 라운드를 잡기 일보 직전까지 갑니다. 자, 정말로 준비를 많이 하고 연습을 많이 했다고 느껴지는 라운드네요. 자, 일단 한번 경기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경기에서 유탄 cultist 갖다가 굉장히 이득을 봤었던 경기를 이겼던 성가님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충분히 유탄 culti를 쓸 수 있는 여지가 있었어요. 하지만 성아님 같은 경우에는 허수를 찔렀습니다. 어떻게 찔렀느냐? Temple build. 근데 그냥 temple build가 아니에요. 왜? Temple build 같은 경우에는 카오스 로드, 카텍마가 중심이 되는 build인데 이 build의 가장 큰 단점은 Imperial General을 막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Imperial General 같이 이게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유닛들, 유닛들은 이 슈라이온 엑셀리온 같이 이렇게 양쪽이 뚫려있는 map에서 굉장히 활개를 치기가 좋은데 이 썽아님께서는 처음에 일꾼 하나를 먼저 보내면서 turret을 Imperial Guard 진영 앞에다 대놓고 짓습니다. 완성까지 시켰죠. 완성을 시킴으로써 Imperial Guard의 시선이 여기에 집중이 되는 거예요. 이쪽에 집중이 되면서 오른쪽에도 겨가죽 깃발 두 개 먹고선 전진을 못했고, 그 다음에 이쪽에 Imperial General이 놀고 있느라 카오스는 아무런 피해 없이 카오스 로드까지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카텍마는 이미 나와있던 상황이고요. 이 상황에서 카텍마와 카오스 로드 갖다가 힘싸움을 해주던 서홍아님은 양쪽에다 turret을 박아주면서 Imperial, Imperial Guard를 흔들었죠. 엄청. Imperial Guard가 이 turret을 막으려고 병력이 이동하면은 왼쪽에 있던 병력들을 뚫어주고 또 반대로 가면 반대로 뚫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게릴라 플레이, 이 슈라이온 엑셀리온이라는 map을 정말로 잘 활용했다는 평가를 할 수 있겠고, 거기다가 라이노 플레이가 너무 일품이었습니다. 이 라이노 연막탄, 제가 계속 구차, 주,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라이노의 연막탄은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 있는, 있는 스킬은 맞아요. 왜냐하면 이 연막이라는 게 상대편 적군에게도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Imperial Guard처럼 특히나 이 가드맨, 무장 가드맨처럼 원거리 중심의 이 상대편 상대로는 연막만큼 좋은 게 없죠. 왜냐하면 one phase 영어를 쓰는 건데 공짜로. 거기다 스킬 cool time도 짧아요. 연-, 라이노만 뽑으면 됩니다. 거기다가. 그러니까 라이노 플레이를 쓰면서 연막탄까지 쓰면서 라인 잡아주고 쏴주면은 유탄 가드맨 분명히 강력하지만, 거기다 라스건도 총살 라스건도 강력하지만 충분히 버텨줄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해탈론과 소서러 갖다가 간간히 찔러주는 플레이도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압도적인 map 장악력을 이용해서 자원 차이를 엄청나게 벌렸던 카오스이기 때문에 이 힘싸움에 투자를 하면서도 삼 tier를 찍을 수가 있고, 있었고요. Imperial Guard는 어, 기갑사령부도 늦었을 뿐더러 삼 tier가 굉장히 늦은 상황에서 카오스 병력과 싸웠기 때문에 힘싸움에서 절대로 이길 수가 없는 상황까지 만들어졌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turret 하나, 처음 시작했던 이 turret 하나가 굉장히 큰 그림을 그리게 된 거죠. 자, 결과적으로 서홍가님의 이 판단력, 처음에 이 도박수라고 볼 수 있는 이 수가, 수, 한 수가 신의 한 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수였다고 생각합니다. 아, 두 분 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정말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라운드는 굉장히 치열하고 역시 저번에 엘엔디님과 가람이님 간의 경기처럼 굉장히 치열하고 재밌는 경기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녹화 종료하고.